여기는 도미니카 공화국입니다. 15세기 콜럼버스가 발견한 신대륙의 첫 걸음이기도 하죠. 카리브해의 중심, 이곳에는 특별한 목사님이 한 분 계신데요. 그분은 도미니카 공화국의 국회의원이자 차기 대통령 후보라고 합니다. 세계로 가는 주성민 목사의 주님을 닮는 길 제213화 카를로스 페냐 목사님을 소개합니다.
Open in the book of John.
이 도미니카라는 한 국가에
대한민국 하나가 돼서
좋다. 좋다. 좋다.
미국 뉴욕 프라미스 교회 50주년과 포포틴 사역 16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크루즈 선상에서 특별 성회를 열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에 전 세계 45개 나라의 주의 종들이 이 자리에 참석했습니다. 하나님 능력을 주시고 사명을 주옵소서. 영혼 구원의 마음을 주옵소서.
하나님과 함께 달려가는 은혜로 가득한 크루즈는 인종, 언어, 문화를 초월해서 우리는 모두 주님 안에서 하나임이 증명되고 깨닫게 된 거룩한 순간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김남수 목사님의 헌신을 통해 포포틴 사역의 중요성을 깨닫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그리고 각 나라를 위해 헌신하며 나아가는 목사님들이십니다.
두 손을 높이 들고 1, 2, 3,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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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중에 특별한 목사님 한 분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바로 이 목사님이십니다.
주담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포포틴 16주년 기념으로 크루즈를 타고 정말 뜻깊습니다. 우리 김남수 목사님의 사역을 통해서 이 사역이 전 세계로 뻗어갔어요. 도미니카 공화국에 오늘 귀한 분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목사님은 18살에 벌써 목회자가 되고 지도자가 됐습니다. 28살에 초선 국회의원이 돼서 그 법을 바꾸고 나라를 기독교 영향을 주고 정말 수많은 일들을 감당하시고 특별히 어린이들에게 관심을 가지신 목사님이십니다.
아멘.
Contra todo lo que se opone a nuestras tradiciones judeocristianas.
Can you introduce yourself? Then I can.
Amen. It's a great pleasure to be with me.
Your name and your history is 카를로스 페냐라는 목사님이시고요.
Carlos Peña is my name. That from my birth till now, until Jesus come back, I have been in church serving the Lord.
내가 태어나서부터 또 다시 주님 오실 때까지 내가 살아있는 동안 주님을 위해서 일하고 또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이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국기에 성경이 들어가 있는 나라는 아마 여기밖에 없을 것입니다. The only one country in the world, the Bible in the national flag.
Amen. Open in the book of John, chapter 8, verse 32. You will know the truth, and the truth shall make you free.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는 말씀을 Who put in this Bible scripture? Who put in here?
Thanks to the Lord, I did it. It is in the Constitution of the Dominican Republic. That's why people of faith have to go to Congress, have to go to government, and have to go to every political place.
누가 이 국가 키에다가 성경 말씀 특별히 한 절을 지적해서 여기다 열어서 성경을 넣냐고 물으니까 그것은 자기가 했는데 그러므로 한 사람이 국가의 헌법에 영향을 주고 입헌 정치와 모든 영향을 주어서 이 말씀을 국회를 통과하고 국기 있는 곳에다가 성경을 넣고 성경 안에 한 절을 강조해서 지금까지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이 사람이 정치에 들어가서 똑바로 하면 한 나라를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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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도미니카 공화국 국기에 법을 바꿔서 성경을 넣게 하신, 이야, 목사님이십니다.
법을 바꿔서
그리고 중요한 것은 차기 대통령 후보입니다. 아, 정말 가슴이 두근두근거리네요.
We established, Pastor King, in Dominican Constitution that is,
도미니카의 헌법에
yeah, there's no possibilities of abortion. Is not a, is avoid the abortion, and the marriage of people of the same sex is not allowed. Is avoid in the Constitution of our country, and God used me to put that in the Constitution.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이 도미니카라는 한 국가에 낙태나 그리고 동성연애가 절대로 여기 들어올 수 없도록 법을 바꿔놓게 하셨고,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동성연애나 낙태가 불법이고 이거를 허락치 않는 나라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오, 오늘 목사님 만난 것이 너무 축복이고 정말 뜻깊습니다.
예. 목사님 기도 한번 해주시고.
자,
We'll pray for you.
Amen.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카를로스 페냐 목사님 아버지 크게 감당하고 있습니다.
Contra los narcopolíticos que han llenado el Congreso de narcosenadores y de narcodiputados.
저도 막 성령의 감동이 오면서 앞으로 좋은 관계로 우리 도미니카 공화국, 대한민국, 전 세계를 같이 뛰자.
He also inspired as you have. We cooperate for the name of Jesus Christ and we go together.
Yes, we do need any cooperation is possible. We have a program very important with children there in Dominican Republic.
모든 거에 열어두고 함께 하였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멘.
아멘.
주담길 시청자 여러분, 크루즈를 타고 1,500명 가까운 전 세계 45개 나라의 목사님들과 총회장님들과 교회 리더들이 이곳에 모여 집회를 했습니다. 정말 지금 마음이 뭉클뭉클 다가오는 것은 도미니카 공화국의 한 분입니다. 이 카를로스 페냐 목사님이시지만 28살에 초선 국회의원이 되어서 여러분 도미니카 공화국 국기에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들어가도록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야, 마음이 메어지고 감동이 찌릿찌릿하게 옵니다. 정말로 이 도미니카 공화국 국기에 하나님의 말씀과 성경이 들어온 것처럼 대한민국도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우리도 하나님이 보호하사가 들어왔습니다. 이처럼 대한민국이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 선배 목사님들과 선배 신앙인들의 기도로 전 세계 십자 안에 들어갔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선포되고 하나님 마음을 감동시킬 때 여러분 대한민국이 사는 겁니다. 다시 한번 오늘 우리 귀하신 목사님의 이 국기, 이 초심을 받아서 대한민국을 기도로 살립시다. 아멘. 대한민국이 세계적으로 복음 전하는 1등 장자권을 가지고 계속 뻗어갑시다. 아멘.
오늘 목사님을 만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앞으로 우리 목사님과 함께 도미니카 공화국, 대한민국 하나가 돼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며 세계로 뻗어가겠습니다.
I expect cooperation in Jesus Christ between Korea and Dominica.
Yes, yes, this is a friendship that is born today and is going to last till our Lord Jesus Christ comes back.
제가 오늘 주 안에서 시작됐음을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Would you please challenge Korean Christians?
I want to challenge all my brother and sister in Korea. Please participate in any place where decisions are taken. You have to go to politics arena. Don't allow bad people take the decision for you. If you have the Lord Jesus Christ in your heart, you have to put and share His love with another people and in every place you can go.
주님을 여러분 마음속에 모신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면 여러분이 가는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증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특별히 정치 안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크루즈에서 카를로스 페냐 목사님과의 짧은 만남이었지만 이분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는 진실되고 간절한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페냐 목사님의 나라를 향한 간절한 기도가 하나님의 감동으로 이루어져 가길 저 또한 간절히 기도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I love you than kill.
와! 영적인 친구입니다.
We are friends in spirit.
We are friends. And friend sharing.
오, 아멘.
Amen. Beautiful. How do you say beautiful in Korea?
너무 아름답다.
Arba Tolta.
Or 좋다. 좋다.
좋다.
예. <laughs>
여기는 어디요?
다음 이야기 제214화 414 사역의 놀라운 열매.
아름답죠, 그죠?
신혼여행 온 것 같습니다. 신혼여행을 왔는데 교회에서 다 따라왔습니다.
나는 주님 안에, 주님은 내 안에, 세계로 가는 주성민 목사의 주담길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예수가 길이다. 자, 전지.